자, 우리 이캐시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주봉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삼 주 연속 상승 나오고 있죠. 제가 이제 계속 찍어드리면서 alt 불장 어, 계속 되고 있다. 이유와 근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일단 차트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닥 다진 이후에 어, 주봉으로 지금 바닥이죠. 지금 바닥에서 지금 어, 음봉 양봉 띄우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 그리고 도지 형태는 뭐예요? 매집 다음에 도지 형태. 거래 터지긴 다음에 도지 형태는 급등을 뭘, 뭘 합니까? 예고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캐시 보시면은 어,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죠. 자, 일봉으로 쌍바닥 찍고 올라오고 있죠. 자, 지금 이런 식으로 alt, 특히 이제 이캐시처럼 이렇게 일 원 이하짜리들 어, 지금 동전 alt가 굉장히 지금 오를 가능성이 높은데요. 어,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어, 오늘이 정말 어, 중요한 기회인 게, 자, 최근에 트럼프가 어떻게 됐어요? 암호화폐로 비트코인 등으로 자, 사백만 달러 이상을 모금까지 했습니다. 심지어 본인은 암호화폐 대통령이다 하고 자처를 했고, 자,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제가 야, 얘기 드렸죠. 연설까지 했습니다. 연설까지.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역사상 코인 대통령이 없었죠. 자, 그래서 이 부분들에서 지금 alt가 최대 수혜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디지털 코인으로 최초로 기부금 받은 최초의 대선 대통령은 자, 도지코인, 시바코인, 시바견 코인이 아니죠. 시바코인, 리플, 테더, 이더 등으로 이제 받는다. 그래서 이 코인들이 수혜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대놓고 코인을 미는 대통령 처음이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업비트 한번 보면 지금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뚫으려고 하는 어, 차트고, 지금 보시면은 네, 알트코인들 지금 꿈틀꿈틀거리는 걸 보이잖아요. 비트 잡아놓고 간다. 제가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dominance가 잡히고 있다. 잡히고 alt가 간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제 연준에서 뭘 했습니까? 드디어 이 퍼센트대 금리 인하, 이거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물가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다 달성했기 때문에 구월 금리 인하 뭐예요? 확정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거 수도 없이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지금은 뭐예요? 코인의 시대다. 알트코인의 시대라고 이렇게 제가 눈에 어, 입에 침이 튀도록 말씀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 이런 걸 드리고 있고, 보유 종목 아니시더라도 제가 어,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코인 만들기 십억 프로젝트 진행 중이고 선착순 이백 분. 자, 단기는 하루 이틀, 중기는 일주일 이내에 드리고 있고요. 참여 방법은 공일공 사팔팔 하나에 육오팔이, 육오팔이로 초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카카오톡 초대 링크하고 문자를 문자로 드리니까 문자로 보내주셔야 돼요. 댓글만 보내시면 저희가 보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금 나는 손실이 좀 많이 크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죠. 이벤트 코인 준비했고, 요거는 이제 트럼프 지지율 칠십일 퍼센트 기념, 방금 코인 대통령 말씀드렸죠? 자, 이십 배 코인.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최초의 에이아이 코인이고요. 육 개월 내 이십 배 가능하고, 자, 빅테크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그 다음에 메타에서 이걸 매, 어, 저기 투자한다고 했고요. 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은 뭐예요? 공일공 사팔팔 하나에 육오팔이로 자, 이십 배라고 어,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자, 매수가 자료를 즉시 보내드린다. 백서하고 보내드린다. 그래서 요거는 어, 물량이 많지 않으니까 삼백 분만 보내드리고 어, 거듭 강조 드리는 거는 무료다. 무료. 돈 받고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참여하셔서 정말로 이번 기회에 코인 대불장에 큰 수익을 저희랑 같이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캐시 목표 가격 한번 보면 어, 나는 이제 짜게 보겠다, 나는 단타치로 들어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가격 영 점 일 원 이상에 매도하시면 될 것 같고, 나는 길게 보겠다, 이번 대불장에 한번 먹겠다 하시면 요 가격이죠. 예, 영 점 사 원까지 홀딩 전략 가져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